네, 반갑습니다. 김브라더스의 김형준 지점장입니다. 사월, 이천십구 년도 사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아요. 벌써 이천십구 년도 이, 사분기 시작이 됐는데요. 일, 사분기 일월, 이월, 삼월 어, 정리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어, 일, 사분기 때 달성하지 못한 게 있다라고 하신다면 어, 이, 사분기 또 삼, 사분기, 사, 사분기가 있으니까 최대한 이, 사분기 때 집중하셔서 만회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오늘 말씀드릴 말씀은 음, 실적이 없다고 절대로 술을 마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 현재 어, 외국계 생명보험회사에서 십일 년차 영업 지점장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영업부터 시작해서 팀장 그리고 이제 지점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보험업만, 금융보험업만 십일 년째, 올해 십일 년차 이제 접어들었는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을 봤겠죠. 근데 보면 어쨌든 저희는 이제 그 실적이 곧 월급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실적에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어, 일을 잘하시는 분들, 업적이 많으신 분들은 뭐 고소득 연봉이니까 상당히, 어, 만족하실 건데, 업적이 없으신 분들은 오히려 일반 회사를 다니시는 샐러리맨 분들보다도 월급도 적고 스트레스는 더 받으시다 보니까 결국 많이들 그만두세요. 안타깝게도. 근데 보면 실적이 없으신 분들은 어떨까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막 이번 달 내가 총 벌어야 되는 월급보다도 마지노선에 있는데 월급이 적게 들어오면 마이너스잖아요. 결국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시달, 시달리다가 스트레스 받다가 그만두시는 분들이 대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보면 일이 힘드신 분들일수록 항상 취해 있어요. 제가 보면. 어, 왜냐면 힘드니까 의지하고 싶은 거야, 술에. 어, 그러면 다음날 어떨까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겠죠? 어, 그리고 그날 정말 누구는 그날 하루 동안을 정말 스타트를 산뜻하게 시작해서 그날 사람을 만나서 상담을 하고 있을 시간에 전날 너무 과음을 통해서 오늘 너무 힘든 거야. 그럼 어떨까요? 집에 가서 잡니다. 어, 오늘 힘드니까 그냥 잠깐 출근했다가 집에 가서 자는 거야. 또는 출근도 안 해. 제가 그동안 이 업에서 지켜본 결과 전 직장에서 아무리 성실하게 출근을 잘했다고 할지언정 자기 사업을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출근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참 이건 정말 아이러니한 거예요. 예. 자기 사업을 시작했으면서 불구하고, 자기가 사장인데도 불구하고 전에 회사를 다닐 때는 출근을 그렇게 잘했으면서 자기가 사장인데도 나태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절대 자영업을 하시면 안 된다. 여러분들이 지금 직장을 다니고 계신다고 해서 내가 지금 성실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성실함은 언제 드러나냐? 자기 사업을 했을 때 드러납니다. 자기 사업을 했을 때 드러납니다. 영업으로 성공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정말 하기 싫을 때 하시는 분들이 성공하십니다. 음.
남들이 쉬고 싶을 때. 우리 일반 회사 다닐 때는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막말로 일 안 하잖아요. 왜냐면 주말에 일한다고 해서 내 월급이 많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말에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많이 갖지만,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은 월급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하루하루가 돈을 버는 날이기 때문에 주말, 평일, 공휴일 할 거 없이 늘 한 달 삼십 일을 꽉 채워서 자신의 매출, 자신의 사업, 자신의 실적을 위해서 집중하고 뛰어야 된다. 하지만 일이 힘든 분들은 어떻게 된다? 처음에는 다 의지를 갖고 시작하지만 점점 점점 힘들어지면서 어떻게 한다? 술과 가까워진다. 술 가까워지면 술 먹는다고 지금 힘든 이 순간이 바뀝니까? 바뀌지 않습니다. 몸은 몸대로 상해요. 돈은 돈대로 씁니다. 다음날 소중한 하루의 일과 시간은 안타깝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늦잠도 자고 출근도 안 하면 위에 상관 매니저들로부터 또 안 좋은 이미지 그리고 혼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저도 물론 이제 인간인지라 저는 힘들 때 저는 이제 술 담배를 많이 안 하거든요. 어, 담배는 아예 배우지 않았고요. 술은 정말 제 원칙이 있어요. 제가 술을 언제 먹냐? 저는 무조건 제가 기분이 좋을 때만 먹습니다. 그게 저의 술에 대한 원칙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만 먹습니다. 저는. 제가 마음속에 아, 이 사람이랑 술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런 분들과 좀 낯을 많이 가려요. 제가 아무래도 전 좀 좁고 깊은 편이라 제가 좀 사람을 가린 편입니다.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건 제 인생이니까요. 어쨌든 저는 술자리에 대한 원칙이 확고히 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을 때 먹으면 이 감정이 더 안 좋아지기 때문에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딱 기분 좋을 때 술 먹으면 기분이 더 좋아지거든요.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저는 기분 좋을 때만 술을 먹고 있고, 더더욱 일이 안 되고 힘들 때일수록 정신을 더 바짝 차리고 멘탈을 더 깔끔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현실을 인정하고 어떻게 하면 이 현실을, 힘든 현실을 이겨낼 수 있을까? 명확하게 이 맑은 정신과 맑은 멘탈로 이 현실을 이겨내기 위해서 강구해야지 술에 기울여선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술은 이 힘든 위기를 이겨내고 난 뒤에 정말 축배, 정말 기분 좋게 술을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오늘도 영업하시는 분들 실적, 압박, 실적에 의한 스트레스를 갖고 계시지만 절대 술에 의존하지 마시고 현실을 직시하시고 어떻게 하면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을지 <laughs> 네, 맑은 정신으로 위기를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다면 김브라더스 구독 꼭 부탁드리면서 이천십구 년 사월 모든 자영업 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